안녕하세요, 비케이입니다. 오늘은 이 환공포증을 유발하는 마우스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쿨러마스터의 MM711 마우스인데요. 이 제품은 블랙과 화이트 색상으로 무광 블랙, 유광 블랙, 무광 화이트, 유광 화이트로 총 네 가지 모델이 있고 가격은 칠만 사천 원입니다. 구성을 대충 살펴보면 이렇게 마우스 본체와 설명서 그리고 여분의 테프론 피트가 있는데요. 센서는 PMW 삼삼팔구 센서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백 디피아이부터 만 육천 디피아이까지 지원을 합니다. 이 센서를 사용하는 마우스들 중에서는 대표적으로 레이저의 데스애더 엘리트를 예를 들 수 있겠네요. 디자인은 역시 쿨러마스터답게 마우스의 발열을 쉽게
뭔 개소리야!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환공포증을 유발하는 구멍이 송송 뚫린 디자인인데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굉장하게 불호였는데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은 이유가 단순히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구멍을 뚫었다지만 디자인적으로도 환공포증을 덜 유발시키게 잘 뽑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출시되는 게이밍 마우스들이 파라코드 케이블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역시 이 제품 또한 파라코드 케이블을 사용했습니다. 파라코드 케이블은 얘기만 들어봤지 이렇게 실제로 본 건 처음인데요. 굉장히 연하고 쫄깃쫄깃한 느낌이랄까? 아무튼 저항이 굉장히 적은 것 같습니다. 쿨러마스터에서는 이걸 ultra weave 케이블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아무튼 유에스비 단자 쪽에는 쿨러마스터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는 보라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사소하지만 레이저도 그렇고 소비자의 만족도를 조금 더 높여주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장점은 무게인데요. 무게가 육십 그램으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제가 사용하던 마우스들이 레이저의 데스애더 익스퍼트나 맘바 엘리트, 로지텍의 지 사오공처럼 크고 묵직한 것들을 주로 사용해왔는데 이 마우스를 사용해보니까 엄청나게 가벼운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 이 주 정도 사용하다가 지 사공이를 다시 손에 쥐니까 역체감이 엄청나게 나더라고요. 스펙으로 다시 넘어가서 스위치는 옴론 스위치를 사용하고 있고 약 이천만 회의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우스 피트가 제가 써왔던 마우스들 중에서 제일 부드러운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일반 테프론 피트가 아닌 PTFE 폴리테트라플루오르에틸렌을 활용한 테프론 피트라고 합니다. 직접 사용해 봤을 때 슬라이딩감이 매우 부드럽고 깔끔한 느낌이었고요. 이렇게 여분까지 제공을 해줘서 아마 마우스 수명이 닿을 때까지 쓰고도 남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 마우스는 대칭형 마우스로 오른손잡이와 왼손잡이 모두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이 좌측 두 개의 버튼은 오른손잡이만 사용할 수 있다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휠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 디피아이 전환 스위치로 디피아이를 쉽게 조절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세팅된 값은 사백, 팔백, 천이백, 천육백, 삼천이백, 육천사백, 만육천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은 총 일곱 개로 디피아이 조절 스위치를 제외한 여섯 개는 소프트웨어로 전부 변경이 가능한데요. 당연하게도 소프트웨어로 감도 세팅이나 더블 클릭 속도, 폴링률, 버튼 응답 시간까지 전부 커스텀이 가능하고 각도 맞추기, lift off 거리부터 각도 회전성도 세팅이 가능한데요. 이 설정은 제가 사용을 안 해봐서 어떤 기능인지 자세하게는 모르겠네요. 그 외에 매크로 세팅이나 프로파일을 저장해서 쉽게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는 기본적으로 엘이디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천육백팔십만 컬러를 지원하는 알지비 엘이디라고 합니다. 효과는 총 다섯 가지로 소프트웨어에 표시된 대로 정적, 호흡, 색환, 표시등, 사용자 지정, 그리고 끄기로 다양하게 세팅이 가능하고요. 데스애더 익스퍼트와 맘바 그리고 지사공이보다는 클릭압이 조금 덜하고 평균적인 옴론 스위치의 클릭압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인 느낌은 굉장히 가벼운 마우스였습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저감도 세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손목에 무리가 확실히 덜 갈 것 같고, 에이비에스 재질이지만 굉장히 견고하고 마감도 좋아서 내구성에 대한 걱정은 없을 것 같고요. 디자인이 아무래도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는 디자인이라서 먼지에 취약하고 물이나 음료를 쏟게 되면 기본적으로 방수 방진 처리가 되어 있다고는 하는데 정작 스위치에는 방수 처리가 구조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방수 방진 처리가 크게 와닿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처럼 기존의 묵직한 마우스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조금 맞지 않을 거라는 생각도 드네요. 이 마우스가 적응만 한다면 굉장히 좋은 마우스일 것 같은데 저도 이 주간 사용하면서 적응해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저는 적응하는데 실패했습니다. 아무튼 요즘 이런 마우스들이 하나둘씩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디자인 덕분에 호불호가 정말 극명하게 갈리지 않을까 생각도 되네요. 근데 이 제품은 무선으로 나왔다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갑자기 드네요. 아무튼 마우스를 잘 모르는 마알못 입장에서 최대한 이야기를 펼쳐봤고요. 선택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 끝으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기타 의견이나 질문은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빠짐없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제품들과 꿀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비케이였습니다.